100명이요, 100명. 100명.
30 얼마? 132, 135. 132, 135, 135. 132가 여기요. F5. 그거 135. F12.
아니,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아유. 그러니까 잠깐만, 여기 지금 여기 오신 분이 있어, 그냥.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2시간이면 좀 긴 시간이지만 이번에 칸 영화제에서 또 우리 큰 남우주연상이라는 쾌거도 올렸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영화라고 생각하고요. 이 일본 감독은 여러분들이
그 브로커 조연으로 출연했던 우리 임승수 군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무대 인사도 이렇게 할 것이고요. 함께 영화를 같이 감상을 할 겁니다. 우리 임승수 군한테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임승수 군이 앞으로 칸 국제영화제는 물론 기타 여러 국제영화제에서 큰 스타로 이렇게 아마 발전하리라 이렇게 의심치 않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적극 우리 지역 이 충청 미래의 아들이니까 적극 이렇게 응원 부탁드리고요. 역할할 수 있게끔 오늘은 대전의 문화예술인들을 주로 이렇게 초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류의 중심 대전, 여러분들 가장 한국적인 것이 세계적인 것이다, 이런 말을 그전부터 많이 들었고 이렇게 했을 겁니다. 근데 그 현실로 지금 다가왔습니다. 앞으로 우리 대전의 예술인들이 그 한류의 중심에서 큰 역할을 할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며칠 전에 우리 저기 NFT 중국에서도 뭐 그렇게 한다고 우리 지인이 얘기를 해줬습니다. 한 3개월 정도 됐는데 하루에 7억씩 판매가 된대요. 미술 작품이. 거기에다 우리 한국의 작품도 좀 올렸으면 좋겠다, 그런 제안이 들어왔는데 앞으로 그런 부분들도 우리 대전에서 연결을 이렇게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 대전영화인협회 많은 관심과 이렇게 응원 부탁드리고요. 내빈 소개 잠깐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원로 예술인이시죠. 대전 예총을 오랫동안 이렇게 이끌어 오셨고 대전광역시 의장을 하셨던 조종국 회장님 참석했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전 예총 박홍준 회장님 참석했습니다. 네, 대전 사진작가협회 우경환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대전예술포럼 도한석 회장님 참석했습니다. 한국장애인연맹 대전 DPI 신석훈 회장님 참석했습니다. 넘기겠습니다. 네, 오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되도록이면 안 하시는 걸로. 그쵸? 그쵸? 네. <laughs> 대답도 하면 안 되는데. <laughs> 네, 잘하셨습니다. 그래요. 얼마나 답답하셨습니까? 2년 넘게 힘드셨죠? 저희도 뭐 2년 동안 우리 문화예술인들 공연도 못하다가 지금 뭐 한 달에 지금 몇 건씩 하루에 저는 막 일주일에 몇 장씩 뛰고 있어요. 이 나이에도 불러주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전국에 뛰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또 영화 산책의 시간을 또 갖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정말 코믹하고 건 아니더라도 2시간이면 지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는 모르겠지만 의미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2년 만에 정말 수면 가까이 대하는데 여기 밖에 나와서 이런 여러분들과 함께 영화를 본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다. 그동안 감옥 생활한 것 같은데 너무 좋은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오늘 추억을 쌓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연 배우는 75회 칸 영화제에서 남우주연상을 수상한 송강호 배우와 강동원, 아이유, 배두나, 그리고 이주영 배우이며 조연은 오늘 참석하신 이승수 배우입니다. 이따 만날 시간이 있습니다. 자, 먼저 오늘 제 소개를 해야겠죠. 오늘 사회를 맡게 된 영화인협회 자문위원 이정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정윤 팬들이 많이 오셨군요. 네, 고맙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국영화인 총연합회 대전광역시지회가 주최하고 주식회사 동인 플러스 S가 후원하는 2022년 6월 사랑 나누기 영화 산책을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 네, 제가 좀 빨리빨리 할 거예요. 이번 달 사랑 나누기 영화 산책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세요. 아, 예, 고맙습니다. 자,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내 마이크 막 가로채네. 자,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로커에서 혜진 역을 맡은 임송수 배우입니다. 브로커 영화를 많이 관람해주시고 <laughs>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성수군요. 그동안에 드라마 15편, 영화 12편 등 많은 출연을 했어요. 와, 오늘 정말 혹시 그 중에 딱 하나만 질문할게요. 기억에 남는 영화랑 드라마 중 작품 하나라도 소개해 주실래요?
기억에 남는 드라마는 제가 7살 때 찍었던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드라마인데요.
사랑의 불시착?
네.
나 재방송 엄청 봤는데.
그 사랑의 불시착에서 제가 새벽 2시까지 아주 추운데 새벽 2시까지 버티면서 촬영을 해왔습니다. 네. 제가 그때 아주 힘들었고 힘든 만큼 보상, 힘든 만큼 많은 사람들의 엄마의 사랑.
어떤 보상? 엄마의 사랑, 최고의 선물이다. 그죠?
네.
네. 엄마의 사랑 최고의 선물이었습니다. 우리 임승숙은 정말 지금 꿈나무지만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할 배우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주 멋지게 씩씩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멋진 작품 많이 해주세요.
네!
오늘 제가 꽃다발을 준비 못했어요. 미안해요. 이거 대전에서 유명한 성심당 롤케이크빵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신정철, 한기복, 이옥재, 황수도, 이재수. 몇 개인지 아세요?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7시부터 영화를 상영. 자, 이 행사를 하기 위해 6월 행사에도 후원금과 회원권 선물을 많이 후원해 주셨어요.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가 이따가 누구누구가 해주셨다면 좀 큰 박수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도
학교 앞에서.